잘 움직입니까? 부럽네요. 네. 네, 하나 뽑도록 빨리. 저 청소기가 중복이 되어서 제가 사회자 권한으로 바로 곧바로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안, 안, 안 올리셔도 됩니다. 네, 하나만 뽑고 제가 올리겠습니다. 청소기가 중복이 되어서 제가 곧바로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자, 청소기입니다. 청소기. 축하드립니다. 최태분님 사오이삼의 최태분님, 저희가 청소기 네 바로 다섯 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장에 계신 분들이 계셔서 사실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당첨이 되면 좋겠지만 또 현장 이 추운 날씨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채워주시고 박수로서 호응과 힘을 불어주신 분들이 있기에 요분들만 조금 선물을 딱 여섯 개만 제가 드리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네요. 드리지 말까요? 다시 한 번 더. 현장에 계신 분들 중에서 딱 여섯 명만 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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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그래야지. 자, 제가 어머니들, 아버님들이 많아서 오늘은 좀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네, 청년들도 있지만 어르신들 딱 수준에 맞춰서 넌센스 퀴즈, 넌센스 퀴즈 준비했습니다. 어, 그래서 정답을 아는 분들은 흥해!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넌센스 퀴즈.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정답 아시는 분들 하나, 둘, 셋. 정답 말고 흥해. 어, 흥해. 누나 춤 너무 맞췄다. 좀 쉬고 계세요. 네. 흥해! 외치면 됩니다. 어, 정답 알면 흥해 외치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쉬운 거예요. 쉬운 거. 자, 첫 번째 문제. 저기 젓갈집 보이죠? 젓갈집에 정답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포항은 바다가 많지만 우리나라는 산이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자, 산은 산인데 우리나라 이곳 특히 흥해시장 젓갈집에 가장 많은 산은 무슨 뭘까요? 젓갈집에서 가장 많은 산, 흥해! 국산 정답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겠습니다. 왜냐? 재무국장님이었어요. 네, 우리 상인의 회원분들은 괜찮은데 임원분들은 손을 좀 내리고 계 주십시오. 아, 그러면 이쪽으로 이쪽 오시죠. 우리 어, 국장님도 드릴게요. 그것도 당첨이 됐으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장님 오셔서 어, 대신에 상품권 받아가는데 나중에 혹시나 우리 시민들 중에서 필요하신 분께 좀 전해주는 걸로. 일단은 국장님께서 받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임원분들은 손을 잠깐만 좀 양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퀴즈 드릴게요. 쉬운 거예요. 우리나라의 트로트 가수, 여자 트로트 가수, 어머니도 아시는 가수, 아버님도 아는 가수입니다. 가수 중에서 가장 잠이 많은 가수 이름은? 이미자 정답입니다. 진짜로. 와, 진짜 이미자입니다. 이미자. 어, 저희가 서, 상품권 받아갑시다. 온누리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진짜로 이미자입니다. 어, 어, 이거를 바로 앞에서 맞추네요. 자, 다음 네. 온누리 상품권 오만 원권, 십만 원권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십만 원권 나갑니다. 십만 원권. 굉장히 크잖아요, 십만 원권. 자, 가겠습니다. 흥해 외치세요. 귀, 귀. 여러분들 귀 있죠? 귀 한번 만져보세요. 귀. 자, 귀예요, 귀. 귀는 귀인데 못 듣는 귀. 뭘까요? 귀는 귀인데 이게 안 들려. 흥해, 네? 아니, 어머니 귀, 귀, 귀. 네네, 아버님. 아니, 그렇게 너무 진지하게 난청 가지 말고 넌센스 퀴즈예요. 저요? 아닙니다. 흥해, 여기 일어서신 어머니, 일어, 보라색. 뭐라고요? 다시. 사마귀, 사마귀는 귀가 들립니다. 뭐라고요? 당나귀도 귀를 듣죠? 네, 여기, 여, 여기 아버님, 여기 아버님. 먹기 아니에요. 저, 까마귀 아니야. 저기 뒤에, 저기 뒤에 우리 어머니. 자, 사마귀 아니야. 이게 동물 아니야. 안 살아있어. 어머니, 벙어리 아니라니까. 살아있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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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동동. 아니야, 아니야. 두루마기 그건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기 어르신. 귀마개 아닌데. 자, 힌트 줄게, 힌트. 음식점에 있어요. 음식점에. 네. 뭐라고? 뼈다귀 정답입니다. 와, 뼈다귀였어요. 뼈다귀. 네. 아이고, 어머, 총총총 뛰어나온다. 귀엽습니다. 어머, 온누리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 저쪽으로 뛰어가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뼈다귀, 뼈다귀, 뼈다귀. 안 들리는 귀는 뼈다귀였습니다. 사마귀, 까마귀는 다 들려요. 걔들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우리 좋은 소식을 갖다 주는 새, 제비. 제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제비인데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제비가 무엇일까요? 흥해, 흥해! 아, 저, 여기, 여기, 여기 흥해. 수제비 정답입니다. 어머, 자, 뛰어가십시오. 저기 뛰어가십시오. 십만 원. 네, 수제비. 자, 흥해 크게 외쳐야 됩니다. 이제 문제 두 개 남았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 네, 신분증 있어야 된답니다. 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우리 사는 집 있죠, 집. 우리, 우리 집 있잖아요, 집. 누워 자고 먹고 쉬는 집 있죠. 집은 집인데 그 누가 와도 고칠 수 없는 집이 있답니다. 막 돈을 수백만 원 줘도 못 고쳐, 이거는. 이 집은. 무슨 집일까요? 흥해! 흥해 외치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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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여기 앞에 둘게. 앞에. 개미집 아니야. 흥해.
저 뒤에, 저 뒤에 스카프, 저 뒤에 스카프. 네. 고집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고집은 못 고쳐. 저쪽으로 가서 온누리 상품권. 고집은 누가도 못 고칩니다. 아버님 개미집 너무 아쉬웠습니다. 네, 고집이야, 고집. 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거 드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다음 상품권 바로 추첨하겠고요. 우리 흥해시장 임원진분들 자리 좀 앞쪽으로 좀 오시면 좋겠습니다. 임원진분들 이제 추첨을 하겠습니다. 임원진들, 부회장님, 회장님, 재무국장님들 아까 뽑으신 분도 앞쪽으로 모여주십시오. 자, 온누리 상품권 마지막 십만 원권의 주인공 문제 드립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 이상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 잠깐만. 아, 옆쪽에 아니, 여기만 하겠습니다. 네, 여기만 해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여기 무대가. 자, 이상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 네, 어머니. 어디요? 치과 정답입니다. 네, 이상한 사람들이 모이는 거. 어머니 치과 정답입니다. 너무 잘 맞추셨어요. 어머니 천재. 네. 와, 어머니 너무 똑똑해. 전교 일 등. 어머니 저희 가서 온누리 상품권 받아서 흥해시장에서 다시 한번 더 상품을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남은 추첨을 뭐 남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자, 지금부터 뽑을 상품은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전자레인지요. 네, 전자레인지. 여러분 들고 가야 됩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이 등이죠. 티비 삼십이 인치. 이거를 안 들고 가도 돼. 여러분들 자택으로 배송해 줍니다. 네. 그리고 일 등 공기청정기. 총 각각 세 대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제가 해도 괜찮습니까? 네, 제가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부터 다섯 분 가겠습니다. 자, 추첨되신 분들은 본인 신분증을 들고 흥해시장 상인회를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첫 번째 전자레인지의 주인공 이진들, 이진들님 삼이칠사의 이진들님 첫 번째 전자레인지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전자레인지 배장옥 육육일공의 배장옥님, 배장옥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전자, 전자레인지인가요? 어머, 우와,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머, 전자레인지. 네. 와, 어머, 이거 직접 들고 가야 됩니다. 네. 배송 안 됩니다. 네, 계속 뽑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혹시 온누리 상품권 받아가신 우리 혹시 손님들 계십니까? 온누리 상품권 받았다. 아까 퀴즈. 퀴즈 정답 맞추신 분들 손만 좀 들어주십시오. 본인 확인만 한번 다시 하기에 좀 나와주세요. 네, 어머니 확인만 한번 한답니다. 아, 상품권 받으신 어머니들, 아버님들 나와서 확인만 한번 할게요. 현장에서. 네, 죄송합니다. 네, 우리 상품권 받으신 어머니들 뺏는 거 아니 안 뺐을 거예요. 네, 안 뺐을 때 확인만, 이름 확인만 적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계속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입니다. 권용원님 일일오칠의 권용원, 권용원님 일일오칠의 권용원 세 번째 전자레인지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어, 권용원 선생님인가요? 전자레인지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바로 앞에 계시네요. 네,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주인공 이묘환님 육일일일, 이묘환님 육일일일. 마지막인가요? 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분증 들고 와야 됩니다. 네, 신분증 없으면 못 드립니다. 이게 저희가 마련한 상품 신분증 들고 오셔야 합니다. 혹시나 이렇게 아, 네, 막 뗐어도 안 됩니다. 이거는 화내도 안 돼요. 자, 마지막 전자레인지. 네. 자, 온누리 상품권 받으신 분들 앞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방금 왔다 간 사람들 말고요. 네, 그래도 아직 안 나오신 분들, 온누리 상품권 받으신 분들 좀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두철. 자, 전자레인지 김두철 일공오팔, 일공오팔의 김두철님 전자레인지 마지막입니다. 맞죠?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아, 어, 어떻게 그 정, 정리해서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네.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천천히. 네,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제가 현장에서 네, 정리가 되는 대로 다시 한 번 더, 네, 제가 다시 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혹시 정리되면 다시 알려주십시오. 네, 괜찮습니다. 네, 천천히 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대망의 일 등, 이 등 뭐 남았죠? 티비, 공기청정기 남았습니다. 어, 사실 다른 경품 행사장 가면 뭐 공기청정기 한 대 주고 티비 한 대 주는데 우리 포항 전통시장 살리기 흥해시장에서는 몇 대? 세 대씩, 세 대씩 총 여섯 대입니다. 어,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큰 겁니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뭐 고개 끄덕이고 있겠죠. 굉장히 큰 거예요. 다른 데 가면 한 대씩 주는데 저희 포항에서는 전통시장과 더불어서 총 각각 세 대, 세 대, 여섯 대. 자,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자택으로 배송이 된다는 점. 네. 자, 제가 이게 허리를 숙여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상품권 다, 당첨되신 분들 손. 제가 퀴즈 드려서 당첨되신 분들 손. 제가 한 번 더 불편하시더라도 앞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네, 쭉 다 나와 주십시오. 네, 제가 고개를 숙여서 정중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총 여섯 분인데 지금 세 분만 나오네요. 나머지 세 분 어디 있나요? 어, 상품권 당첨되신 세 분. 어, 자, 상품권 당첨되신 분들, 네, 저희가 진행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매끄럽지 못한 점 제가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제가 대신해서 네, 사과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누님 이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됐죠? 아니요, 뺏지 않아요. 우리 안 뺏어가요. 그냥 사람 이름 확인만 하는 겁니다. 이름 확인이 한 명이 안 돼서 확인하는 거니까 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자, 흥해시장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이제 이 등입니다. 이 등. 실장님 혹시 티비 한 번만 들어주시면, 티비 한 번만 들어주시면, 티비, 티비. 야, 요건 빈 박스. 요걸 이제 여러분들 들고 갈 수 없으니까, 어머니들 이렇게 구루마에 실어갈 수 없으니까 집으로, 집으로 배송이 됩니다. 네. 자, 하나씩 추첨하겠습니다. 네. 티비입니다. 아, 혹 썩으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아버님 혹 썩고 있어요. 나. 자, 안 보고 썩고 있어요. 안 보고 썩어요. 자, 제발 우리 흥해시장을 사랑하는 사람이 당첨되라. 어머니도 아버님도 누구도 상관없다. 흥해시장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당첨되라. 제발. 자, 뽑았습니다. 티비 첫 번째 주인공은요, 사이칠공의 최명수님, 사이칠공의 최명수님 축하드립니다. 자, 추후에, 네, 추후에 혹시 본인 확인이 되면 저희가 자택으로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명수님 축하드리고요. 두 번째 티비 주인공 가겠습니다. 자, 아, 중복인가요? 아, 중복인가요? 네, 괜찮습니다. 아쉽습니다. 어머니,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대신 로또 당첨되셔서, 아이고. 우리 어머니한테는 아쉽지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생겼습니다. 네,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 자, 가겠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공이공육의 손윤옥, 공이공육의 손윤옥 첫 번째 티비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자, 가정에 있는 티비를 바꿔서 조금 더 생생한 화질로 여러분들 새해 보내시기 바라겠고, 두 번째, 섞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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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라. 자, 가겠습니다. 육오칠오, 육오칠오의 김정숙님, 육오칠오의 김정숙님 두 번째 티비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티비 주인공. 티비 끝나면 공기청정기 하겠습니다. 저기 구석에 밑바닥에 깔려있는 거 하나 집었습니다. 삼십이 인치입니다. 티비 설치까지 해줍니다. 설치까지. 네, 리모컨은 사야 할지도 몰라요. 어, 이름을 굉장히 예쁘게 썼어요. 이일이삼에 이지수님, 이일이삼에 이지수님, 마지막 티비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티비까지 끝났고 여러분 이제 대망의 일 등. 요즘 사실 이제 봄이 다가오면 새해 이제 미세먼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때 집에 필수입니다. 요즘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뽑으면 됩니까? 네, 제가 뽑겠습니다. 공기청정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얘기 드리지만 공기청정기와 티비는 여러분들 저희가 연락을 드릴 거예요. 연락드리면 저희가 자택으로 배송을 해드린다는 점, 이거 들고 어떻게 들고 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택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공기청정기 갖고, 갖고 싶다. 손. 손 한번만 들고 공기청정기 갖고 싶다. 손. 아, 한 다섯 분밖에 없네요. 네, 다행입니다. 네. 자, 이 다섯 분 중에 한 명 정도 나오기를 축하드립니다. 이 둘경인가요? 삼육공삼에 이둘경님, 삼육공삼에 이둘경님 첫 번째 공기청정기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두 점 남았습니다. 두 점. 두 점 남았고요. 네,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흥해시장 시민 여러분들 굉장히 감사하고요. 혹시나 당첨이 안 됐다더라도 안 된 만큼 더 좋은 복이 여러분들 가정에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방금 아버님 들었죠? 괜찮다만 안 걸려도 뭐 어떻노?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버님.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맞아요. 그래도 당첨되면 기분 좋다는 거. 자, 두 번째 공기청정기 오사이육에 오덕수님, 오덕수 오사육 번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덕수 할머니예요. 진짜로? 진짜로? 와, 축하드립니다. 본인 확인 신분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덕수 할머니는 직접 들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기청정기. 자, 이제 마지막 한 장 남았고요. 어, 한 장 뽑기에 앞서서 뭐 제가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뭐 사실 이렇게 당첨이 되든 안 되든 우리 아버님 말씀처럼 여러분들 뭐 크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오늘 박수치고 잘 놀았습니까? 어, 그럼 오늘 마음에 들어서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오늘 노신 만큼 아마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더 건강해졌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 흥해시장과 함께 여러분들 조금 더 흥한 새해를 맞이하기 바라면서 마지막 공기청정기 뽑겠습니다. 흔들게요. 흔들어서 한번 뽑시다. 네. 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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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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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가겠습니다. 마지막 공기청정기 주인공. 자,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공삼오구의 전현자님, 공삼오구의 전현자님 축하드립니다. 공삼오구의 전현자님, 저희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이천이십일 가을맞이, 이제 겨울을 맞이하겠네요. 우리 흥해시장 경품 추첨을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오늘 축하 공연과 함께 약 두 시간 정도 진행이 되었고요. 함께 해주신 우리 아버님들, 어머님들, 시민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더욱더 풍성했던 것 같습니다. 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고 우리 연말까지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흥해시장과 함께 여러분들 가정에 멋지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회자 김영광이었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께 말씀드릴게요. 네, 저희가 문자 드릴 거예요. 문자 드릴 테니까 신분증 가지고 찾아오십시오. 감사합니다.